자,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벌써 생식과 유전 5단원 마지막 시간이 다 돼가죠. 자, 마지막 시간에 단원마무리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괄호 안에 보기의 용어를 넣어 문장을 완성해보자. 뭐 박스 안에 발생, 수정, 우성, 열성, 가계도, 유전자, 체세포, 염색 분체, 반성유전, 상동 염색체, 이가 염색체, 체세포 분열, 분열의 법칙, 독립의 법칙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자, 한 개씩 읽어볼게요. 1번 생물의 몸을 구성하는 뭐가 분열하면 세포의 수가 늘어난다. 생물의 몸은 세포. 그래, 여기서는 세포 이런 말 써야 되겠죠. 또는 세포란 말이 없으면 체세포 이렇게 되겠죠. 한 세포에서 크기와 모양이 같은 걸 무엇이라고 합니까? 상동염색체 이렇게 부르죠. 상동염색체. 감수분열, 감수 1분열 전기에 상동염색체가 붙은 걸 뭐라 그럽니까? 이가염색체 이렇게 부르죠. 수정란이 하나의 개체로 발생되기까지의 과정을 뭐라 그럽니까? 과정을 발생이라고 그러죠. 노란색 완두를 자가수분하여 초록색 완두를 얻었다. 그럼 노란색에서 초록색이 분리가 되었죠. 그래서 이건 분리의 법칙 그럽니다. 멘델의 유전 원리 중 쌍으로 존재하던 대립 유전자가 서로 다른 생식세포에 나누어 들어간 현상을 무엇이라고 그럽니까? 나누어 들어간다. 대립 유전자가 서로 다른 생식세포에 나누어 들어간다. 분리된다. 이런 얘기죠. 귓볼 모양 형질에 관한 어느 집안에 뭐를 가계도, 뭐 귓볼이 있느냐 없느냐, 귓볼이 분리형이냐 부착형이냐 이렇게 붙이죠. 형질을 결정한 유전자가 성염색체 위에 있고 남녀에 따라서 나타난다. 이걸 가지고 무슨 유전? 반성유전 이렇게 부른다 했죠. X염색체 위에 있고 누구에게 나타난다? 남자에게 나타난다. 가장 대표적인 거 혈우병 이렇게 부르죠. 다른 연습 문제 풀어볼게요. 개념 적용하기. 이거는 제가 홀수만 풀어줄게요. 짝수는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1번 체세포 분열로 나타난다. 성장기에 키가 큰다. 꼬리가 달린 조마뱀에 자란다. 새로 돋아난 나뭇잎의 크기가 점점 커진다. 다 체세포 분열입니다. 기역, 니은, 디귿이 다 체세포 분열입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이 모두가 다 체세포예요. 3번 A가 있고요. B가 있습니다. 양파의 표피입니까? 아, 이거는 아니고요.
이 세포는 어디에서 하는 겁니까? 이 세포는 생장점에서 하는 거죠. 생장점이 표피입니까? 그럼 뭐 표피는 아닙니다. 표피는 보통 죽은 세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뭡니까? 니은만 맞습니다. 상동염색체가 분리된다. 이거를 분체라 그러죠. 염색 분체. 그래서 답이 니은. 그래서 2번밖에 안 됩니다. 다음 5번 볼까요? 수정과 발생을 해서 모두 골라라. 정자, 난자, 수정의 염색체 모두. 정자, 난자는 같지만 수정란은 다릅니다. 그래서 기역 틀렸고요. 나날이 지생동 동안 배아 전체 크기는 점점 배아 전체 크기는 똑같습니다. 착상되기 전까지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니은도 틀렸어요. 답은 그럼 디귿 한 개밖에 없네요. 자, 또 넘어가 볼까요? 7번. 그림은 둥글고 노란색 완두와 주름지고 초록색의 완두를 교배한 결과를 나타낸 것이다. 뭐 그랬더니 둥글고 노란색, 주름지고 초록색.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뭐 똑같이는 어때요? 둥글고 노란색은 둥글고 노란색 요겁니다. 주름지고 초록색, 주름지고 초록색 요겁니다. 그런 다음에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둥글고 노랗고 노랗고 둥글고. 자, 여러분들이 한번 답을 써 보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뭐 어떻게 쓰는데요? 뭐 잘 써보시면 됩니다. X축, Y축 나눠줘 가지고. 자, 이거가 만들 수 있는 형질이 뭐가 있습니까? 연습장을 제가 좀 가져볼게요. 연습장 여기 있네요. 요 녀석과 YY죠. 요걸 교배를 시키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와 그 다음에 요 놈으로 나누고 한 개 더 나오죠. 요렇게 나옵니다. 요거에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는 요거고요. 요 녀석은 RY 전부 RY, RY 밖에 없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그러면 둥글고 노란 요 녀석들은 전부 여기 나오는 것들은 전부 RY가 표현형입니다. 요 녀석들은 노락, 둥글고 초록색입니다. 둥, 노, 요 녀석은 주름지고 노란색이고요. 요 녀석은 주름지고 초록색입니다. 그래서 1대1대 1입니다. 비율이. 자, 거기에서 A와 B의 유전자형은 같습니까? A, B가 어디 있나요? A와 B의 유전자형은 같습니까? 맞습니다. 같습니다.
C에서 유전자가 4종의 생식세포가 만들어집니까? C에서는 3종류가 만들어집니까? C에서는 A, B, C니까 요건데요. 둥글고 초록색인데 전부 똑같은 게밖에 안 만들어집니다. D는 대립유전자 R, Y를 모두 가진다. D는 이게 D죠? 예, 이거 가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둥글고 노랗고, 여기 둥글고 노랗다는 얘기는 large Y, R, R, Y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R과 Y를 두 개 다 가진다. 요게 맞죠. 그럼 답이 이거 A, 요건 맞네요. 그럼 요거는 틀렸고 요거는 맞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좀 어려웠나요? 한번 이렇게 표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9번. 9번은 남자의 염색체입니다. 가만히 보시면 1, 2, 3 다 똑같고요. 그럼 마지막에는 뭡니까? X, Y입니다. 그 가이드의 염색 구성을 성별과 관련지어 설명해 보십시오. 1번부터 22번까지는 상염색체. 23번은 요건 무슨 염색체요? 성염색체. 상염색체는 상동염색체입니다. 11번. 체세포 분열과 수정란의 난화를 비교하여 차이점을 설명해요. 체세포 분열과 수정란의 그 차이점은, 체세포 분열은 간기가 있습니다. 수정란에서는 간기가 없습니다. 간기가 있다 보니까 증가합니다. 즉 커진다는 얘기죠. 커진다라고 할까요? 커진다. 여기는 어떻게 된다고요? 작아진다. 왜요? 간기가 없다 보니 크지를 못하고 계속 분열만 하니까 전체적으로 작아집니다. 자, 이거 볼까요? 그림은 어느 가족의 생명 유전 가계도를 나타낸 것이다. 네모는 정상 남자, 동그라미는 정상 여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1, 2, 3. 근데 3과 4에서 색맹인 남자가 나타났네요. 색맹인 남자가 나타났다는 얘기는 이렇다는 얘기죠. 자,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가 색맹 대비 1, 2, 3, 4 중 누구로부터 물려받은 겁니까? 3번으로부터 물려받은 겁니다. 3번으로부터 물려받은 거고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색맹 유전자는 X염색체